오늘은 새로운 생성형 에이아이 지형도 사 대 천왕의 각축전을 추론의 깊이 그리고 지식의 넓이라는 확률 평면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공지능 회사 MAILab 씨이오 양필승입니다. 미국 유씨엘에서 중국 현대사 박사학위를 취득한 후 건국대학교 수니코리아, 칭화대학에서 가르치던 중 이십오 년 전 창업하여 지금은 씨케이티 그룹으로 성장하였습니다. MAILab은 씨케이티 그룹의 하나로 이천십구 년 창업하였습니다.
구글의 바다 Gemini, 끝없는 기억의 숲, 오픈아이의 GPT, 정교한 논리의 칼날, 머스크의 Grok, 거침없는 진실의 목소리, 대륙의 DeepSeek, 효율로 세상을 뒤흔드네. 누가 더 똑똑한가? 확률의 주사위는 던져졌어. 시뮬레이션 속 미래 사대 천왕의 화음. 정답은 없어. 흐름을 타는 너의 직관뿐. 끊기지 않는 지능, 우리의 날개가 되리. 마일랍이 그리는 융합의 멜로디.
오늘의 주제 LLM 생성형 에이아이 중에 LLM 사 대 천왕 확률로 본 서열 정리입니다. 그럼 왜 지금 사 대 천왕인가 라는 말씀부터 드리죠. 지금 우리는 에이아이의 캄브리아기 폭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히 말 잘하는 에이아이는 끝났습니다. 확률적으로 가장 정확한 미래를 시뮬레이션 하는 자가 누구인가? Gemini, GPT, Grok, DeepSeek.
이른바 LLM 사 대 천왕의 서열을 오늘 정리해 드립니다. 제가 앞서 말한 캄브리아기는 약 오억 사천백만 년 전부터 사억 팔천오백만 년 전까지 이어진 고생대 첫 시기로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 불리는 다세포 생물의 폭발적인 다양화가 일어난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지금 지피티로 촉발된 생성형 AI, LLM, Large Language Model의 각축전은 마치 캄브리아기의 폭발적 다양화를 그대로 상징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등장한 Gemini 쓰리는 구글이 가진 무한한 데이터의 바다에서 출현한 엘엘엠입니다. 이 년 이백만 토큰의 context. 이건 확률적으로 거의 망각의 오류를 제로에 수렴하게 만들 수 있다고 구글은 주장합니다. 반면 지피티는 논리의 표준입니다. 로직 또는 query를 극대화해 정답에 가장 가까운 경로를 찾아냅니다. Gemini가 거대한 도서관이라면 지피티는 가장 똑똑한 사서입니다. Grok, Grok은 여러분이 잘 아는 머스크가 만든, 테슬라의 머스크가 만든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Grok은 결코 점잖은 척 하지 않습니다. 실시간 X 데이터를 통해 세상의 날 것 그대로를 시뮬레이션 합니다. 한마디로 매우 단호합니다. 여기에 중국에서 시작된 DeepSeek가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우리는 훨씬 적은 돈으로 너희만큼 한다는 걸 수치로 증명했죠. 이것은 자본의 효율성 시뮬레이션에서 DeepSeek의 압도적인 승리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는 앞으로의 전망입니다. 한마디로 확률적 literacy가 정답입니다. 여러분, 어떤 에이아이를 쓸지 고민하지 마십시오. 본질은 correct answer를 많이 높이기 위해서는 이들 다양하고 각축을 벌이는 엘엘엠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있습니다.
저희 MAILab은 이 사 대 천왕의 장점만을 뽑아 실시간으로 최적의 답을 내놓는 하이브리드 추론 모델을 지향합니다. 자, 한마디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승자는 사용자입니다. 거대 기업들의 전쟁 덕분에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지능을 가졌습니다. 이 흐름을 타십시오. 하나만 고집하지 마세요. 서로 경쟁 중이기 때문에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고 확률적으로 가장 유리한 모델을 믹스해야 합니다. 끊기지 않는 사고가 곧 파워입니다. 제가 다음에는 사 대 천왕을 넘나드는 Seamless Intelligence, 아까 말씀드리는 끊기지 않고 넘나드는 인텔리전스가 여러분에게 MAILab이 권유하는 생성형 에이아이, 엘엘엠의 사용 노하우입니다. 감사합니다.
구글의 바다 Gemini 끝없는 기억의 숲, 오픈아이의 GPT 정교한 논리의 칼날, 머스크의 Grok 거침없는 진실의 목소리, 대륙의 DeepSeek 효율로 세상을 뒤흔드네. 누가 더 똑똑한가? 확률의 주사위는 던져졌어. 시뮬레이션 속 미래 사대 천왕의 화음, 정답은 없어. 흐름을 타는 너의 직관뿐. 끊기지 않는 지능, 우리의 날개가 되리.
구글의 바다 Gemini, 끝없는 기억의 숲. 오픈아이의 GPT, 정교한 논리의 칼 날. 머스크의 Grok, 거침없는 진실의 목소리. 대륙의 DeepSeek, 효율로 세상을 뒤흔드네. 누가 더 똑똑한가? 확률의 주사위는 던져졌어. 시뮬레이션 속 미래 소대천왕의 화음. 정답은 없어. 흐름을 타는 너의 직관뿐. 끊기지 않는 지능, 우리의 날개가 되리. 구글의 바다 Gemini, 끝없는 기억의 숲. 오픈아이의 GPT, 정교한 논리의 칼 날. 머스크의 Grok, 거침없는 진실의 목소리. 대륙의 DeepSeek, 효율로 세상을 뒤흔드네. 누가 더 똑똑한가? 확률의 주사위는 던져졌어. 시뮬레이션 속 미래 소대천왕의 화음. 정답은 없어. 흐름을 타는 너의 직관뿐. 끊기지 않는 지능, 우리의 날개가 되리. MAILab이 그리는 융합의 멜로디.